우리의 눈으로 바라보고
우리 입으로 전하는
CCA뉴스! 안녕하세요. 저희는 뜻깊은 소식들을 CCA 뉴스로 전해드릴 고영혜, 다현 친구, 태양은 별일까요?
김다연입니다.
행성일까요?
별이요.
딩동댕, 맞았습니다.
근데 영애 선배, 갑자기 왜 태양에 대한 문제를 내셨어요? 아! 뭔지 알겠다. 유치반 친구들이 한 우주 퀴즈 대회를 말하고 싶었던 거죠?
어떻게 알았어요? 그럼 유치반 친구들이 한 우주 퀴즈 대회 현장 속으로 Let's go!
Let's 지난 11월 16일 금요일 오후 1시에 유치원 유치반 학생들이 우주 퀴즈 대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2주간 유치반 학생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신비한 우주에 대해 관심을 갖고 지구도 속해 있는 태양계 행성의 이름과 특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우주 퀴즈 대회에서 그동안 배웠던 우주에 대한 내용들을 재미난 퀴즈로 되짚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퀴즈는 OX 퀴즈, 사지선다, 주관식 답쓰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퀴즈를 풀었습니다.
유치원 학생들이 이 우주 퀴즈 대회를 통해 우주에 대해 더 알아가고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CCA 가족 여러분과 언제나 함께하는 CCAM 뉴스의 박서빈, 태미 친구, 혹시 축구 좋아하세요?
이태미입니다. 잘하지는 못하지만 좋아하기는 해요. 그런데 갑자기 축구는 왜요?
이번에 축구 선교팀이 라오스에 선교를 가잖아요. 그래서 저도 축구의 매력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답니다.
아, 정말요? 오, 라오스에 축구로 선교를 가다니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이번 선교에 조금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그럼 Let's go!
네.
중앙기독초등학교의 은사나눔팀인 중앙축구선교팀이 2019년 1월 9일부터 1월 19일까지 10일간 하나님께서 주신 축구의 은사를 통한 재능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라오스 아타프 지역으로 단기 선교를 떠납니다.
특별히 라오스 아타프 지역은 지난 7월 한국 기업체가 건설한 댐이 무너지면서 큰 피해를 당한 곳인데요. 홍수로 피해를 입은 지역의 아이들에게 필요한 물품 등을 가지고 현지 선교사님들의 사역들을 축구를 통해 지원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축구선교팀을 담당하고 있는 이은호입니다. 우리 중앙축구선교팀은 그곳에 축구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저희들이 2019년도 1월 9일부터 1월 19일까지 9박 10일 일정으로 라오스 아따뿌로 단기 선교를 준비했는데요. 아따뿌는 이번 SK댐 붕괴로 인해서 수해를 입은 지역이지요. 그곳에 많은 아이들이 많은 피해를 입고 또 가족을 잃었는데요. 그 아이들에게 필요한 물품들이 저희가 필요합니다. 약품이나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비치타월, 그리고 크로스백 또는 백팩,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 피해를 입은 그곳 가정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들 14명과 교사 3명, 총 17명이 잘 다녀올 수 있고 건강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애 선배, 혹시 얼마 전에 학교에서 외국에서 온 학생들을 본 적 있나요?
네, 봤어요. 그런데 어느 나라 학생들인지 모르겠네요.
그럼 제가 특별히 영애 선배에게 알려드릴게요. 바로 홍콩 기독국제학교에서 오신 손님들이셨대요.
아, 다윤 친구, 저도 이제 알 것 같아요. 중앙기독학교와 홍콩기독국제학교는 조금 특별한 관계잖아요.
맞아요. 영애 선배, 홍콩 국제기독학교에서 중앙기독학교에 방문한 모습을 빨리 보고 싶어요.
그럼 CCA 가족들에게도 알려드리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지난 11월 12일 월요일에 HICS 홍콩 기독국제학교 8학년 학생 18명과 교사 3명이 우리 CCA를 방문했습니다. 특히 초등 3학년 학생들에게 홍콩의 문화와 선교사역에 대해 소개하는 재미있는 수업도 진행하였습니다.
홍콩 기독국제학교 학생들이 우리나라의 문화를 배우고 평화와 통일을 기원하는 이번 한국 문화탐방 일정에 CCA 방문을 포함하여 CCA 수업도 참관하고 농구 친선 경기 등으로 교류 활동을 하였습니다. 홍콩 기독국제학교는 기독교학교 국제연맹인 ACSI 회원 학교로 우리 학교와 긴밀하게 협력하고 교류하는 학교입니다. 홍콩 기독국제학교 학생들이 중앙기독학교의 장점들을 많이 배워가고 믿음의 공동체로 지속적인 배움과 교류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말씀 묵상은 마태복음 19장 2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온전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중요한 계명을 지키는 것과 함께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내려놓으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들은 청년은 이 말씀을 듣고 걱정하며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청년은 돈이 많았고 그 돈이 예수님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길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하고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마태복음 19장 21절 말씀.
이번 뉴스도 거의 끝나가고 있네요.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날씨가 추워져서 감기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CCA 가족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그나저나 다음 주에 있을 열매축제가 너무 기대돼요. 모두의 멋진 활약이 기대되는데요.
수요음악 학교 학생들과 은사나눔 학생들이 오랫동안 준비한 무대인 만큼 멋질 거예요.
네, 그러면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
지금까지 CCAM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